가지고 그 이제 유튜브를 또 봤는데 이제 윤회는 없다 막 이래 놓으니까 엄마 그래 윤회가 뭐야 이러다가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니 그리고 윤회는 그러면 이제 윤회가 없다는데 윤회를 못 하는 건가 아니면 윤회를 어떤 내가 선택해서 윤회를 선택해서 올 수 있는지 요게 궁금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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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윤회가 없다.
예.
예. 유튜브에.
예, 예, 그랬더니 스님이 이제 윤회는 없다.
예. 예.
그래, 그렇게 말씀을 하시긴 하던데,
뭐 윤회가 없다 해도 맞고 윤회가 있다 해도 맞는 거죠, 뭐.
네. 아,
<laughs> 그러니까 그게 뭐 윤회가 있다 하는 사람은 그게 맞는 거고 없다 하는 사람은 또 그게 맞는 거지.
아, <laughs> 그래, 좀, 네. 음,
그 아르마리 주장이 있는 건데 그거를 단정적으로 얘기하긴 조금 이제 좀 조심스럽고, 윤회가 없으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사람은 계속 어떻게 태어나요?
네네. 음, 그러니까.
아니 지금 애기들이 태어나잖아.
네.
신생아.
네네.
그 윤회했으니까 태어나지. 이제 그게 윤회가 없다 하시는 이제 말씀은, 그 얘기는 이제 나락하는 존재로 살았는 이 사람이 죽어서 누가 어쨌든 사람이 죽잖아.
네.
그러면 그 사람이 다시 뭐 다른 나라에 태어나든 다른 몸을 받아 태어나든 어떤 존재로 태어나는 거.
음,
근데 그 죽은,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가 죽었어. 그러면 홍길동이 영혼이 다시 태어나는 그 윤회가 없다 이 얘기겠지. 그러니까 단순히 윤회가 있다 없다 이래 이분법적으로 이제 말씀들을 하니까 헷갈리는 거지.
네.
홍길동이가 죽었는데 그 홍길동이 육신은 이제 흩어져서 산화하고 없어졌고 이제 육신은 없어졌잖아.
네.
그러면 영혼 불멸이라 하있기네. 영혼 불멸이 됐으니까 이 영혼이, 홍길동이 영혼이 이렇게 모양이 있어가지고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그 홍길동이 영혼이 다시 뭐 개로 태어나든 돼지로 태어나든 소로 태어나든 뭐 축생의 개념으로 온다. 이런 윤회. 그 다음에 또 다른 집안의 사람으로 태어난다.
음, 네.
그 얘기잖아. 그러니까 홍길동이 영혼 체계의 어떤 그 홍길동이 영혼이 다시 탁 태어난다. 이게 없다 이 얘기지. 우리가 이제 그 영계, 영의 세계로 가면 저 세상이라 하잖아요.
예, 예.
저 세상으로 가면 모든 게 하나라.
예. 그러니까 일대 모든 거니까 모든 일대가 다 하나라 하나. 그래서 일대 혼원지기다 이 말이야. 예. 일대 혼원지기 돼 있으니까 그 일대 혼원지기의 그 하나에서 다시 뭔가 인연에 의해서 윤회되어 오는 거지. 부모가 만나서 남자 여자가 만나서, 응? 그 사랑을 해서 태어나잖아. 그러면 그 홍길동이가 어떤 집안에 태어나는 게 아니고 옛날에 죽었던 홍길동이가 태어나는 게 아니고 그 에너지 체계하고 부합되는 파장이 있어서 그 인연에 의해서 태어나는 거지. 이제 그거를 윤회라고 하면 윤회가 있는 거고, 윤회가 없으면은 계속 어떻게 태어나요? 우리 생명체가 태어나잖아. 그게 윤회지. 윤회 있다 없다를 그냥 영혼이, 한 사람의 영혼이 다시 태어나고 뭐 예를 들어 달라이 라마가 뭐 다시 태어나고 다시 태어나고 다시 태어나고 이게 없다 이 소리겠지. 그 달라이 라마가 살았는 그 사람이 계속 태어나는 게 아니다 이 얘기지. 그 에너지 체계, 그와 비슷한 에너지 체계가 나오면 생각도 그와 비슷하게 할 것이고 행동도 그와 비슷하게 할 수 있겠죠. 그런 차원에서 봐야 되죠.
음.
뭐 좀 말이 좀 내가 설명이 좀 부족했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윤회가 있다 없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쉽게. 봄 됐잖아.
예.
벚꽃 폈죠?
네.
그러면은 내년 봄 되면은 또 벚꽃 피겠지.
네.
만물이 피잖아.
네.
생동하잖아. 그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가을이 되고 저장하는 겨울이 되고 다시 또 일양시생해서 봄이 되고, 이거 윤회 아닙니까?
윤회죠. 예, 예.
그렇지. 그게 우리다 이게야. 우리.
음.
벚꽃이 원래 피는 벚꽃이 이름을 누가 붙여줘서 벚꽃 이름을 벗순이라고 붙여줬다 이거지. 원래 2025년도 원래 폈었던 벚꽃 벗순이가 내년에 또 필 거잖아.
네.
가가 맹 벗순이냐 이거지. 아니잖아. 그지?
네.
하지만 봄이 됐잖아.
네.
그러니까 윤회한 거지. 그렇게 윤회다라고 생각하면 되지.
음.
어떤 객체가 윤회한다 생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지.
음.
이해돼요?
네.
그러니까 자, 예를 들어서 네모 놨는 데다가 물이 얼음이 돼서 세모도 있고 별표도 있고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네.
녹아버리면. 응?
그냥 물이지.
그건 물이지.
네.
그러니까.
음.
근데 그거 보고 니와 물이 녹았어. 네모 물이 얼음이 녹았어. 세모가 녹았어. 근데 니와 모양을 유지 안 했노? 이카는 거하고 똑같은 기라.
물이 얼었을 때는 모양이 있지.
네.
이런 형체, 인간도 이런 형체가 있는 거라. 그죠?
네.
사람이 얼굴이 다 틀려.
네.
쌍둥이도 다 틀려.
네.
그래 잘 살다가 각자 각자, 응? 업보를 가지고 그걸 뭐 까르마라 하잖아. 뭐 까르마라 하든 뭐 가르마를 타든 뭐 그거 다 업보야, 업보.
네. 네.
어?
네.
업장. 그렇게 인연법에 의해서 살다가 다 인연으로 살잖아요.
네.
우리가 부모님 언덕의 인연으로도 살고 여러 가지 친구들도 사귀고 주변의 사람들, 어?
네. 음.
동료들도 있고 직장에 그런 인연으로 다 살잖아.
네.
사람들 사람 서로가 만나서 좋은 인연을 만나서 그래가 하다가 이제 가는 거지.
음.
그지?
네.
그래. 그래 갔다가 왔어.
네.
근데 얼굴은 다 틀리다 이 말이라.
어.
얼굴이 다 틀려.
그렇죠.
네모도 있고 세모도 있고 별표도 있고 동그라미도 있고.
네. 네. 네.
하지만은 물이다 이거지. 우리가 죽으면 영혼이 객체가 아니다 이거지.
음.
그래 이해를 하면 되지.
네.
<laughs> 예, 뭐 설명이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울 수도 있는데 봄, 여름, 가을, 겨울 돈다 생각하고 오늘 하루가 윤회라.
예. 음. 네. 음.
이해돼요?
예, 예.
오늘 하루 딱 됐잖아.
네.
그러니까 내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그 내일 내가 살아있으면 윤회라.
음.
맞잖아.
예.
근데 어제의 내하고 오늘의 내가 틀리다 생각해야 되지. 세포도 틀리고.
네.
하지만 가까운 윤회지. 예?
그치.
한 달, 1년, 10년, 뭐 이런 세월, 30년, 50년, 뭐 100년, 이 세월은 가까운 윤회잖아.
예. 예.
근데 죽지는 않았잖아.
그쵸.
죽지는 않았으니까 그걸 윤회라고 우리가 표현은 안 하잖아.
그렇죠. 맞아.
하지만 그것도 윤회에 해당된다 이 말이지.
음.
이해되시죠?
네.
예. 그렇지만 이제 사람이 완전히 이제 죽어붙어.
네.
육신을 떠났다는 얘기지. 그러면은 일대 혼원지기로 돌아가는 거지.
음.
그러면은 이 사람의 형체로 살다가 갔으니까 물이 된 거야.
예.
물.
예.
불이 된 거야. 불.
음.
응? 불이 모닥불에다가 옆에 뭐 이만큼 큰 불도 있고 요만큼 적은 불 있잖아.
음.
근데 그걸 합하면은 뭐야? 불이지. 촛불은 촛불이고, 어?
네.
그 다음에 크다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뭡니까? 이렇게 장작 세워놔놓고 불 떼는 거 있잖아.
네.
그러면은 그건 불 아이가? 큰 불만 불이고 적은 촛불은 불 아이가?
그것도 보이죠.
그러면 같이 합하면 맨 불이 똑같잖아.
네. 그쵸.
물도 바닷물, 강물 모이면 다 물이라.
음.
그래 생각하면 되지.
음.
그거 따질 필요 있어요? <laughs>
그러면 선택은, 그러면 윤회할 때 선택은 누가 해서 오는 건데요? 이게, 이 에너지 체계가 이렇게 선택을
그거는 지금 인간의 언어로
네,
저기 표현을 하자면은 인간의 언어로 정확하게 표현하는 사람이 잘 없어요.
네.
해줄 수가 없어.
그렇죠. 어,
그 유튜브 암만 디비봐 있는가? 내가 없는데, 나락하는 게 없는데 뭘 선택을 해요?
네. 음,
선택권이 없는데. 우리가 이 인두급을 쓰고 있을 때 이때 윤회하는 거라.
네,
오늘 하루를 천사처럼 살면 천사가 되고, 응?
예,
천국에 사는 거고, 오늘 하루 내가 이상하게 막 지옥 같은 마음이 들면 지옥에 사는 거라. 이게 손바닥 뒤집기라니까? 또 누구하고 시비 붙어서 싸우잖아.
네, 예,
그지요? 그러면 그게 아수라판이고, 욕심내면 아귀 집단이 되는 거고.
음,
그러니까 오늘 하루도 끊임없이 윤회하고 있는 거라. 내 선택권이 잘 없어.
음,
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이 육신을 입고 있을 때 이 사람이라 하는 인간 육신을 이 우주복이라 우주복 이것을 입고 있을 때 선택권은 주어지지만 내가 이 옷을 벗고 물이 됐는데 물이 위에서 밑으로 흐르잖아.
네, 네, 음,
그런데 그 선택이 어디 있어? 위에서 밑으로 흐른다 하는 선택밖에 없지. 몰라 뭐 양수기 돼가지고 뭐 위로 퍼올리면 모르겠지만 그거는 양수기라 하는 인위적인 게 들어갔잖아.
음, 그렇죠. 예, 음, 네,
그래서 올라간 거지. 에너지 힘이 들어갔으니까. 그러나 그렇게 퍼올려놔도 양수기로 퍼올려놔도 물은 위에서 밑으로 늘어져 흘러가.
음, 맞죠, 맞죠.
맞잖아요. 그래.
음,
윤회 내가 없는데 죽으면은 내라 하는 존재가 없다니까.
음,
나라고 하는 것은 살아있을 때 나, 그 다음에 죽어 있을 때 나라 하는 거는 그거는 예를 들어서 살았을 때는 나 아자에 나, 죽으면은 나 오자에 난 거야.
음, 음,
왜? 물이 다 똑같잖아.
네,
이 그릇에 담겨 있던 저 그릇에 담겨 있던 섞어보면 물이 똑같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구분해 놨을 때는 나, 나, 나 하지만 다 모아놔 놓으면 한때 다 모여있는 나다 이거지.
음,
나. 내 개인의 나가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그래 묻는 사람한테 네 육신 입고 있을 때 즐겁고 재밌게 잘 살아라 야야 이케라고.
음, 예, 예, 음,
시간 없대.
예,
네 앞만 떠들어 봐야 100년이라 100년.
네,
100년 더 살마 좀 더 살마 사는 거고.
예,
그래 이제 윤회하고 싶지. 또 지로 윤회하고 싶은 거잖아요.
네.
그지?
예.
그러면 지 모습으로 다시 윤회하고 싶은 게 그게 애착이 있다 하는 것을 표현하는 거라.
음.
그 욕심이지. 그런데 다시 윤회하기 싫다 하는 사람도 있거든.
네.
지 모습 그거로 자기 객체로.
예. 예.
그거는 뭐야? <laughs> 미련 없다 소리라.
<laughs>
개고생하고 살았는데 뭐 하려고 자꾸 또 윤회 올라 여기 자꾸 올라 그래.
네.
그러니까 한번 왔을 때 수학여행 왔을 때 지구별에 수학여행 왔을 때 재밌게 살마 되고 그게 깨달음이라. 어? 한마음 맑고 티 없이 맑은 마음 그 선하게 사는 게 그 말이라.
음.
선도 악도 저 가면은 구분이 없어. 여 있을 때 선하게 있는 거라. 예. 여 있을 때 악하게 살면 지 스스로 못 뜬다 이 말이라. 무거워서 영혼이 무거워가 못 뜬다 이 말이라. 영혼이 가벼우려면은, 예? 티 없이 살아라 이 말이라.
네.
원 없이 살아라 이 말이라. 미련 없이. 그죠?
네.
그거를 바르게 살아라 이 말이지.
음.
<laughs> 뭐 윤회 얘기하다가 왔다 갔다 했는데 윤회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예.
근데 윤회가 있다 하는 것은 내가 윤회하는 게 아니고, 어?
음. 네.
봄에 다시 꽃이 피듯이 그것이 윤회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예, 예.
예. 그래서 우리는 항상 바르게 분별하면서 살다가, 어?
음.
왔던 곳으로 그냥 가는 거라.
음.
그 왔던 곳이 어떤 세계냐 이렇게 했을 때 그냥 빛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음.
빛, 빛깔로 구성되어 있는 거라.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는 거라.
음.
뭐 다르게 표현하는 사람 있으면은 뭐 다르게 또 표현하겠지. 다르게 표현해봐야 천국이 있다, 지옥이 있다 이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 극락세계다 이렇게 하고, 파라다이스라 하고, 뭐 피안의 언덕이다 이렇게 하고, 뭐 그기지.
예, 예. 예. 예.
근데 그게 다 따뜻한 빛으로 되어 있는 거라. 빛.
음.
따뜻한 빛이라 할기네 실제 온도가 느껴지는 그 빛이 아니고, 어?
네.
너무나도 빛나니까,
음.
우리 육안으로는 볼 수 없는 거예요. 육안으로는 도저히 볼 수 없이 밝음이다 이 말이지. 거기에서 태극이 나와서 우리가 형성된 거예요. <laughs> 뭐 윤회 얘기하다가, 예, 그 윤회에 그 신경 쓰지 말고 지금 잘 살으면 지금, 예, 지금 자체도 윤회하고 있는 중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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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지금이 황금의 시기다 이 말이야.
네.
내한테 누구라도 지금이 황금이라.
네.
그건 다 알잖아.
예.
자, 여기까지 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예.